안녕하세요. 탑사이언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불꽃의 반응과 연소, 분진 폭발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꽃놀이는 화약과 금속 분말을 혼합한 것을 폭발 또는 연소시켜 빛과 소리를 즐기는 것을 말합니다. 화약이 폭발할 때 나는 큰 소리와 이에 뒤따라 꽃잎처럼 화려하게 퍼지는 불꽃을 즐기는 놀이입니다. 불꽃 반응은 금속 원자가 포함된 시약을 불꽃에 넣으면 특유한 색이 나타나는 것을 말하며 어떤 금속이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데에 쓰입니다. 연소란 물질이 빛이나 열 또는 불꽃을 내면서 빠르게 산소와 결합하는 반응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산소 반응은 열을 내는 발열 반응이고 물질이 연소할 때 발생하는 열을 연소열이라고 합니다. 물질이 연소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탈물질은 산소와 반응하여 열과 빛을 내는 물질을 말합니다. 산소는 불이 활활 탈 수 있게 해줍니다. 발화점은 물체가 연소될 때의 가장 낮은 온도를 말합니다. 분진 폭발은 공기 중에 떠도는 농도 짙은 가루가 에너지를 받아 열과 압력을 발생시키면서 갑자기 연소 및 폭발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밀폐된 공간에 각종 곡물가루나 가연성 분진이 짙게 퍼져 있을 때 발생합니다. 분진 폭발이 일어나는 이유는 미세한 가루 입자의 특성상 표면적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가루 한 스푼의 전체 표면적은 축구장의 약 삼 점 칠 배에 이르는데 그만큼 많은 양의 산소가 한꺼번에 가루와 만나서 순식간에 폭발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분진 폭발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가루가 많이 날리는 곳에서는 정전기나 불꽃을 조심해야 합니다. 둘째, 가루가 많이 쌓여있는 밀폐 공간은 주기적으로 환기를 시켜줍니다. 셋째, 수분은 폭발을 방지하므로 수시로 물을 뿌려 분진을 제거합니다. 지금까지 불꽃의 반응과 연소, 분진 폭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